아빠, 아빠.
여기다 넣어봐. 그렇지. 놔. 놔, 놔줘. 나이스. <laughs> 여기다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놔줘, 이렇게. 그렇지. 잘한다. 자, 이도 다시 하나. 아빠도 하나. 아빠는 여기다 놔야지. 이도는 거기다 놓을 거야? 아빠는 여기다. 아빠가 또 놔줘요? 너가 여기다 놔봐, 여기다. 여기다. 오, 거기다 놔. <laughs>
진짜.
그랬어. 여기다가 아니, 그랬죠? 아빠는 여기다 놓을 건데, 이렇게. 이도는. <laughs> 이도는. 아빠는 여기. 이도는. 아빠는 여기다 놓을 건데? 넌 어디다 놓을 거야? 이돈 거기? 하나, 둘, 셋. 오! 무슨 색 공? 무슨 색 공이 좋아요? 검은 공이 좋아요. 떼우. 더 높게 넣어볼까? 아빠는 여기. 이도는 어디? 여기 위에다 놓자, 여기 위에다. 여기, 여기, 여기.
밑에다?
에이, 너무 낮은데? 여기, 여기. 아빠는 여기. 이도는 여기? 오, 화난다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